음식하는데 네 여기는 길거리 음식이 없네. 너 뭐야? 시장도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라고? 야시장이 우리 지금 식당 가는 데그 맞으던 그런데. 음, 맞지. 조금 오는데. 그러니이쪽은로더 나가가고 여 봐도 카페가 많네요. 근데 커피 마시는 사람보다는 차 마시는 사람이 많고 이 18맥주가 요즘 뜨는 맥주래. 맞나? 18맥주? 어. 하이언이어 생맥주. 음, 여기는 약간 일본식. 우리나라만 테라바 없이도 안 나고. 어. 그런가봐. 다려오던 식당이 문을 닫았습니다. 어. 번역기를 돌렸더니 요리사가 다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까지 어서 한번 뵙고 근요 오늘 안 여네요. 오 요즘 뭐 사람들이 막 붙어서 사 가네요. 근데 밭집인데 <laughs> 앉아서 먹을 때가 있나? 오오 응. 오, 오케이 오케이 언제? 어? 진짜 이거 다 그거네 그건... 초밥이야 아닌데 아닌 것 같아요. 건가 초밥이 아닌 것 같아요, 여보. 해산물인 것 같아요. 이거는 돼지. 아, 진짜 뭘 들어가서 보고 그걸 사람들 많은데 가서 보고. 어, 시키고 들어가야 되나 시키고 시키고 가 아니 이거는 포장하는 사람들이야 그 안에 있잖아 이그 안에 메뉴판이 있겠지 나는 이런 데서 메뉴판을 본 적이 없어 저 안에 메뉴판이 써있어 있어. 아, 맛있, 맛있어 보이기는 한다 이거 좀 건너가고 싶은데 건너갈 수가 없어 여기는 베트남처럼 막 서서히 오는 것 같지도 않아. 음, 백반인가? 그 아, 아이 백반이야. 몰라 난. 어, 나도 몰라. 아뭐어저 아, 저기 요집 한번 사람 제일 많은 집 한번 들어가 볼까? 그지가 제일 인기가 많고 이것은 무엇인가? 여기네 아~~ 아, 아, 음 아~~ 이번엔 닮아서 말아 던것 같구만 담아서 잘 먹긴 하는데 담아서 이거를 어. 요리해주는 것 같아 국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 이렇게 담아 <목소리> 나라탕 마라탕 이야 마라탕 어. 응 이게 바, 없어 여기 다 다른 시장이야 내려가 이런 그래? 시장 통일 때라서 어디서 뭔가를 먹어야 되잖아 그가 왔다갔다 이게 무슨 시장일까? Oh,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. I'll be okay. I move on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. Way back a year ago, I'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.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. I strive just to say I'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'm alright I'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<laughs> <coughs> things are not the same as <coughs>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be okay And I'ma hold on each and every day I my way back

i <목소리> 아, 새우만두가 있고 양배추만두가 있네요. 새우만두는 150, 양배추만두는 80. 이게 200원 정 같은데 이게 세종대로고

They were a year ago But I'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things are not the same I a year ago But I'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've changed for the <inaudible> better this time <inaudible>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'm alright And for the <inaudible> first time in <inaudible> a long time I'm alright <inaudible> I've seen a lot of change 음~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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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have I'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'm oh? <laughs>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, I'm alright. I've seen a lot of change. 아, 여기도 핫팟 같은 거다. 그지? 샤브샤브로 돼 있잖아, 샤브샤브. 음. 야, 이인 년. 개인별로 딱 놓고 먹는. 이거, 이거 이거 이거다. 이거 먹는 우리가 어 그죠. 근데 왜 사람들이 안 먹지? 무슨 분설이 아닌가 보다. 야, 네, 맞아, 아, 여기 여기도 이런 거 다. 확실히 관광객이 적다. 그런데 민야보다 네, 이리 사람은 적잖아. 그치? 주말에만 하잖아. 여기? 뭐 맨날 하는 것 같은데? 그리고 량우에다가 저기 안 하는 날이 있더라고, 며칠 있더라고. 이, 오, 말하는 냄새, 이 냄새. 오, 오. 이훅 하는 냄새, 이거 무슨 냄새지? 이 집사이. 여기 있다. 아, 네. 이가 이거 한번 더 사먹어본다 그랬는데. 에이, 셔틀빵 하려고 그랬 이게 없지 않 기준으로 사라지네. 는소리 아, 여기, 여기도 그거다. 여기는 사람이 좀 있네. 굴전 하나 먹을까? 수빈이 오면 먹을까? 아이, 굴전, 굴전이... 난 덮채가 그 너무 무거워. 나도 너무 무르기는 해. 근데 이거 너무 맛있잖아. 수빈이 오면은 폭식할 거 밖에 없네. 탕후루에 뭐... 여기가 빙수집이잖아. 이거 다 빙수, 빙수잖아. 이 집도 사람이 많네. 저 안쪽 국수인가 봐, 그지? 면은 선택을 할수 있나봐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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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크래커다 기 어? 기우리나라에 그런 거 있어 어? 고아바 이은 거다 알까라구아바이은거 맛있는데 볼까? 바이 그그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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음. 어. 음, 안녕하세요. 여긴 아까 그, 그, 그거, 아까 우리. 물에 우리 먹은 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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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은 거네. 어? 비싼 집이야. 구멍하니까 1 0이야 모르겠으나 뭐. 8 0개에 이렇잖아. 그 집이 그치, 비싼 거 아니야? 그 집이 싼 집. 아, 그. 싼 집이라고. 아니, 당연하지요. 뭐, 현지 시장이랑 이렇게 관광객들 오는 야시장이랑 어떻게소같이냐난 그렇게 생각한다. 왜 똑같은 음식인데. 오레스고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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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불, 여기는> <laughs> <laughs> 그냥 계란이냐불 그 전이야 이것도 근데 약간 틀리다 여보 타이페이랑 하는 방식이 타이페이는 굴을 넣고 그 다음에 아니야 이집만 이래 이집만 저, 저 집도 빨리했어 아, 아까 그한 아, 그랬어 아 그랬어? 네요이렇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지금? 얼마야? 이거 왔잖아, 지금. 그러니까 얼마야 이거? 6원. 어디? 아니지. 여기 6원 돼 있는 거 아니야? 하나에 6원 이거에 3시고 완전 하나만 먹잖아 먹을래. 아, 뭐. 어, 난 이거는 먹어야 되겠다 진짜. <머머> <머머> 나 진짜 너무 나이 맛있어. 쌀, 쌀 먹어봐. 어? 쌀한번 봐봐. 어? 어, 뭐라고? 이렇게 파는 거지. 쪄주는 어. 데가 아닌가 봐. 아니, 고기 먹잖아. 아, 그래? 고기 먹잖아. 여기는 미려도역입니다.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예쁜 지하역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네 예뻐요. 보고요. 예술 작품이라 그랬는지 예술 작품이 아니라 그랬는지는 모르겠고니다 그리고 남편께서 사진 찍어준다고 해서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미려도역입니다.